안녕하세요. 게임 채널 지포스입니다. 오늘은 바람의나라연 도감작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영상 준비했습니다. 바람의나라연 유저라면은 도감작이라는 단어를 다 들어보셨을 건데요. 기본적으로 체력 마력을 올림으로써 사냥 속도와 그리고 사냥의 안정성을 올리는 그런 중요한 작업입니다. 그 예를 들어서 현재 대부분 유저가 조드에서 사냥을 하실 건데요. 먼저 도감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북방 거의 도감이 완성이 되었고요. 그리고 사백 레벨을 넘으신 바람의나라연 유저라면은 대부분 조드 칠, 팔에서 사냥을 하실 거예요. 칠, 팔에 사냥하는 이유가 몹들이 막 한 방이 되게 강력하지 않아서 처음 조드 올라오시는 분들도 다른 굴에 비해서 안정성 있게 파티가 터지지 않게 잘 사냥할 수 있어서 칠, 팔을 선호하시는 거고요. 그래서 칠, 팔을 먼저 사백 레벨 이제 갓 올라오신 분들은 칠, 팔 굴 먼저 도감작을 하시면서 레벨업 위주로 하시고, 이제 레벨이 좀 올라서 한 사백오십 그 정도부터는 도감작 하시길 저는 권해드리고 있어요. 그 이유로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조드의, 조드의 대지 같은 경우는 도감이 오 레벨이 차면은 천백팔이라는 체력 마력 수치를 받게 됩니다. 이런 게 쌓이면은 되게 커요. 그래서 권해드리는 거고, 조드의 대지 저편의 경우에는 오 레벨 달성 시 체력 마력을 이천이십팔씩 줍니다. 그러니까 꼭 피저건 챙기셔서 이제 번거롭더라도 보통 대지 저편도 칠, 팔, 구를 많이 사냥하시는데 사자후를 통해서 조드의 대지 저편 도감작을 하는 파티를 구하셔서 꼭 이제 여기를 졸업하실 때 도감작이 완료됐으면은 좋겠어요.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북방 맵의 경우에는 선우의 무덤이 있는데 거기도 되게 많은 체력 마력을 줍니다. 예를 들어서 선우의 무덤 사를 볼 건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선우 무덤을 약 육십 퍼센트 진행했어요. 그래서 사 레벨 달성 보-, 도, 달성 보상이 체력 사천팔백을 주는데, 그리고 오 레벨이 되면 더 많이 주겠죠? 그리고 그 사를 완성을 하면은 또 추가적으로 도감 완성 시 체력 증가 팔천육십사라는 걸 통해서 정말 많은 체력을 얻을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여기까지가 북방 대초원에서 얻을 사냥 도감의 체력 마력이었고요. 현재 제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거는 은용의 다리인데요. 은용의 다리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오 레벨 기준으로 사천이십, 사천이백이라는 체력을 얻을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굴이 꼬리부터 다리, 가슴, 팔, 목, 머리, 계곡, 그리고 흑룡의 방, 진룡의 방, 옥룡의 방, 감룡의 방, 그리고 나머지 아래는 이제 그 어금니를 얻-, 얻어야지 들어갈 수 있는 방들이고요. 근데 보시면은 그 특정 용의 방 이외에 일반 굴에서는 오 레벨 기준으로 체력 마력이 최종적으로 사천이백씩 얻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진룡의 방, 흑룡의 방의 경우는 오 레벨 기준으로 오천사십씩 얻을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되게 많은 유저들이 이렇게 다 같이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사냥하고 있어요. 그걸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은 사자후에 가셔서 보시면은 지금도 있네요. 이십 다시 일 은룡 머가리 머리죠. 거기서 도감작을 하고 있으니 할 사람은 와라 이런 느낌이에요. 은룡 계곡도 있고요. 이십 다시 일 채널이 이제 은룡 도감작의 국룰 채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꼭 도감작을 챙기셔서 그 영상 맨 처음 시작하기 할 때 그 체력 마력이 높을수록 사냥 속도, 즉 뭐 전사 도사, 전사 도적 같은 경우는 체력이 높을수록 데미지가 더 박히잖아요. 그리고 주술사 같은 경우는 마력이 높을수록 더 데미지가 박히고요. 그리고 체력이 높으면은 사냥할 때 몹, 몹들로부터 죽지 않을 그런 한방 데미지를 견뎌낼 수 있어요. 더 체력이 높아지니까. 그러니까 꼭 사냥의 안정성을 위해서라도 도감작을 하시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